네, 안녕하세요. 화물차량 영업용 번호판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안녕트럭 신현우입니다. 네, 이번에 영업용 번호판 포함되어서 입고된 차량은 더뉴 봉고3 1.2톤 초장축 킹캡 차량 한 대 입고가 되었고요. 지금 보시는 차량 같은 경우는 22년식에 3만 킬로 조금 넘게 주행을 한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먼저 보여드리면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영업용 번호판 포함돼서 입고된 차량은 더뉴 봉고3 1.2톤 초장축 킹캡 차량 한 대 입고가 되었습니다. 22년식에 32,500km 주행을 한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번호판과 함께 입고가 되었기 때문에 이전비에서 한번 절감된다는 장점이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현재 0.5톤부터 1.5톤까지 소형화물 번호판 시세는 2,900에서 2,950만원 사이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1.6톤부터 16톤 중형화물 번호판 시세는 2,450만원 위아래로 거래가 되고 있고, 임대번호판 같은 경우는 소멸성 보증금 300만원에 월 납입금 톤수별로 상이하게 25에서 26만원 사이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차량 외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한 번에서 굉장히 깨끗하게 운행을 했던 차량이고요. 지금 보이시는 용달 물품들 그대로 양수인분에게 양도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22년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요소수가 들어가는 타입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무래도 디젤 차량이다 보니까 미션은 수동 미션으로 나와 있는 차량입니다. 공구함 2개 총 들어가 있고요. 차량 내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 1.2톤 베이스 차량이기 때문에 적재함 길이는 3100이 나오는 차량이고, 뒤에 쪽문이 있는 킹캡 차량입니다. 네, 주행거리는 32,576km 주행을 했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요. 옵션으로는 전동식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열선, 핸들 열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모두 들어간 수동 미션의 킹캡 차량 입고가 되었습니다. 가죽 시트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 번호판과 함께 입고가 되었으니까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에 대해서 문의사항 있으시면 편하게 위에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화물차량 영업용 번호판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안녕트럭 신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